안녕하세요. Eric Kim 강사입니다. 자, 오늘부터 접속사 들어갑니다. 자, 접속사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접속사의 간단한 개념을 갖다가 알아야 되는데, 자, 접속사는 동사가 포함된 하나의 절을 또 다른 절과 연결시키는 역할을 하죠. 이 두 개의 절이 붙어서 하나의 문장이 되려면 반드시 접속사가 개입해야 됩니다. 이럴 때 접속사가 있죠. 접속사가 이끄는 절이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면은 이걸 명사절이라 부르는데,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를 명사절 접속사라 부르겠죠. 자, 접속사 중에서 명사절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 그리고 형용사절 접속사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오늘 첫 시간 명사절 접속사 들어갑니다. 자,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that과 what부터 시작합니다. 자, 명사절 접속사는 지금 그 that하고 what하고 그 밑에 보면 if하고 whether 이 네 가지가 있죠, 지금. 근데 이거보다 종류는 더 많지만 토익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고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접속사를 지금 설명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that과 what의 특징은 뭐 뭐 하다는 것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는 것은 공통점입니다. 그런데 문법적으로 that 다음에는 완벽한 문장이 옵니다. 근데 what 다음에는 불완전한 절이 온다는 걸 반드시 기억합니다. 아시겠죠? 왜냐하면은 what은 이 자체가 접속사 역할도 하지만 대명사 역할도 하기 때문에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what 뒤에는 있죠. 주어나 목적어 중에 하나가 빠져 있어야 된단 말이죠. 왜? What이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해야 되니까 주어나 목적어 자리 중에 하나가 빈자리가 있어야 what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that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오고 what 다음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자, 예문을 한번 봅니다. 첫 번째 예문에 보면은 I라는 주어가 있고 think라는 동사가 있죠. 무엇을 생각하다. 자, think의 목적어 자리에 어떤 하나의 명사가 온 게 아니라, 자, 또 다른 주어 동사가 나왔습니다. 자, 주어 동사가 지금 이 문장에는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동사가 두 개 있죠. 동사가 두 개 있으면 반드시 접속사가 하나 들어가야 됩니다. 항상 기억합니다. 자, 동사의 수 빼기 1은 접속사의 수다. 그 다음 동사가 두 개면은 2 빼기 1은 1이죠. 그러면 접속사 개수는 하나. 동사가 100개면은 100 빼기 1은 99죠. 그럼 접속사가 99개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항상 기억합니다. 동사 수 빼기 1은 접속사의 개수다. 근데 이제 접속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think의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명사절 접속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that과 what 두 개 중에 뭐가 들어가는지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 이런 경우가 생기는데, 자, 완전한 절 앞에는 that을 쓰고 불완전한 절 앞에는 what을 쓰면은 그 다음에 이제 주어 동사 형태로 포함된 이 절을 분석해 봐야 됩니다. 자, we can arrive 주어 동사 나왔죠. 근데 목적어 같은 게 안 보입니다. 목적어가 없네. 그래서 what 쓰면 됩니까? 안 되죠. 타동사인데 만약에 목적어가 없으면은 이거는 불완전한 절이라 볼 수 있지만은 이거 arrive 자체가 일형식 동사죠. 완전 자동사. 그렇기 때문에 원래 목적어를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이 자체가 완벽한 문장이라고 보고 완전한 절이라고 보고 that을 정답으로 선택합니다. what을 쓰면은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장 봅니다. 두 번째는 지금 접속사 자리가 문장의 맨 앞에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Have to do라는 동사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be동사가 또 나왔죠. 동사가 두 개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you have to do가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 is가 문장의 본동사입니다. 자, 이 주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과 what 중에 써야 되는데, 자, you have to do, 당신이 무엇을 해야 한다 뜻이죠. 무엇을 해야 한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 do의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완전한 절이다. 그래서 목적어 역할을 하면서 접속사 역할을 할 수 있는 what을 정답으로 씁니다. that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와야 되기 때문에 do의 목적어까지 다 있어야 된다는 걸 기억합니다. 자, 그러면은 명사절 접속사 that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명사절 접속사 that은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는 생략할 수 있다. 자, 위에 예문을 한번 보세요. I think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that이 답이었죠. 여기서 that은 생략할 수 있단 말입니다. 문법적으로 생략할 수 있다. 그래서 I think 다음에 that을 생략하고 바로 주어 동사가 나와도 된다는 겁니다. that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접속사가 있다고 봐야 됩니다. 두 번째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는 사용이 불가능하다. 자, 이게 또 that, 접속사 that의 특징인데, 자, 접속사 what은 전치사 뒤에도 쓸 수 있다. 하지만 명사절 접속사 that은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는 쓸 수 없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 만약에 접속사 자리가 빈칸이다. 그러면은 that은 절대 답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접속사 봅니다. If하고 whether 두 가지가 있죠. If하고 whether는 뭐뭐 하다는 것 이런 뜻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으로서 뭔가 불확실하고 애매한 상황을 나타냅니다. 자, 예문 한번 보세요. You should check whether customer has received 돼 있죠. 당신은 확인을 해야 됩니다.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것은 뭡니까? 아직까지 뭔가 불확실하단 말이죠. 뭔가 확실히 확인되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뭔가 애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이 어울리죠. 그래서 여기는 that 같은 거는 어울리지 않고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의 접속사가 어울리기 때문에 whether 또는 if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고객이 영수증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을 해라 이 말입니다. 자, 여기서 if하고 whether 이 접속사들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특징이 있는데 봅니다. 첫 번째, 접속사 whether 이거는 주어나 목적어, 보어 자리에 다 쓸 수 있다. 그런데 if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만 쓸 수 있습니다. 반드시 기억합니다. 자, 접속사 if가 명사절 접속사로 쓰이는데 이게 명사절 접속사를 이끌 때 반드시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만 쓸 수 있고, 자, 주어 자리, 그리고 보어 자리, 그리고 전치사 뒤 여기는 if를 쓸 수 없다는 걸 기억하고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whether만 써야 됩니다. whether. 그리고 두 번째 봅니다. 자, whether라는 접속사는 자, 주어 동사 형태가 아닌 to 부정사를 취할 수 있는 독특한 특징이 있다. 밑에 보세요. I can't decide whether to attend the conference 돼 있죠. 자, 여기서 whether라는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가 아니라 to 부정사가 나왔습니다. to 부정사, to attend가 나왔죠. 나는 결정을 할 수가 없다. 뭘? 컨퍼런스에 참석해야 될지 결정할 수 없다. 자, whether to 부정사는 뭐뭐 해야 될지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거는 왜 to 부정사가 왔느냐? 원래는 있죠. 이것도 원래 주어 동사 형태의 절이 왔는데 그걸 압축시켜서 줄여서 쓴 겁니다. 원래 형태는 whether 다음에 있죠. I should attend라는 형태였습니다. 내가 참석해야 될지 이런 말이죠. 자, 반드시 기억합니다. Whether 다음에 to 부정사를 쓰는 경우는 있죠. 뭐 뭐 해야 될지라는 뜻인데 이거는 whether 다음에 주어 다음에 should 동사 원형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된다. 아시겠죠? 자, 접속사 whether만의 특징은 to 부정사를 취할 수 있다. 그리고 뒤에 여기 이번에 다시 봅니다. or not과 함께 쓰이기도 한다고 돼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if는 or not과 함께 쓸 수 없습니다. 여기에 if는 or not과 함께 쓸 수 없다. 만약에 or not이 있으면은 if는 절대 쓸 수 없습니다. or not이 없으면은 if를 써도 되고 여기에 whether를 써도 됩니다. 무슨 말이냐, 왜 그러냐면은 자, 여기 한번 보세요. if 자체는 있죠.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입니다. 근데 whether 이 접속사는 if하고 비슷한 의미지만은 완벽하게 같은 뜻은 아닙니다. 엄밀히 따지면은 이거는 뭐뭐인지라는 뜻입니다. 이건 아닌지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if는 이미 아닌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or not과 함께 쓰지 않는단 말이죠. 왜? or not 이 자체가 아닌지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if는 이미 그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같이 쓰지 않는다. 근데 whether 이거는 뭐뭐인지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 그런 접속사이기 때문에 아닌지라는 의미를 첨가하려면은 or not을 써도 되고 첨가하기 싫으면은 안 써도 된다. 자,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걸 반드시 기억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명사절 접속사 자리가 빈칸일 때 명사절 안에 or not 같은 게 들어가 있으면은 무조건 whether 이게 정답이다. 이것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첫 번째, 자, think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가 빈칸이죠. 목적어 자리에 지금 The Korean economy 다음에 will not recover라는 주어 동사가 나왔습니다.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이 되겠죠. 명사절 접속사가 될 수 없는 것은 자, while은 접속사는 맞는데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주어가 뭐뭐 하는 동안에 삭제. 그 다음에 of는 전치사니까 접속사가 아니니까 무조건 삭제. 명사절 접속사가 될 수 있는 것은 that 아니면은 what이다. That 뒤에는 완전한 절이 오고 what 뒤에는 불완전한 절이 옵니다. 빈칸 다음에 주어가 나왔고 동사가 나왔는데 recover는 회복하다라는 뜻으로 쓸 때 일형식 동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가 원래 필요 없다. 그래서 뒤에는 전치사구가 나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만큼은 문법적으로 완전한 절이라고 보고 접속사 that을 답으로 씁니다. 물론 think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문법적으로 접속사 that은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항상 기억하세요. 두 번째 문제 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want to know 알고 싶어 한다 이 말이죠. to 부정사의 목적어 자리입니다. 목적어 자리에 지금 manufactured foodstuffs라는 주어가 있고 그 다음에 contain이라는 동사가 있죠. 무엇을 담고 있다. 그 다음에 harmful ingredients, 해로운 성분이라는 목적어까지 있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한 문장이죠. 완벽한 문장이 지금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명사절 접속사 that이 정답이 될 수도 있고, 자, what은 불완전한 문장 앞에 써야 되니까 삭제. 그 다음에 if는 완벽한 문장 앞에 씁니다. 정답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even though는 주어가 뭐뭐 하는데도 불구하고라는 뜻의 부사절 접속사이기 때문에 이거는 목적어 역할을 못합니다. 삭제. 그럼 A와 C 중에 답이죠. 하, 문법적으로 완벽한 문장 앞에 쓸 수 있는, 그리고 둘 다 명사절 접속사. 자, if도 뭡니까? 주어나 보어 자리 그리고 전치사 뒤에는 쓸 수 없지만, 그죠? 동사의 목적어 자리는 쓸 수 있기 때문에 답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이거 문장 전체를 해석해야 될까?
자, 목적어 자리니까 앞에 있는 동사의 의미만 알아도 우리가 정답을 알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Want to know 하면 무슨 말입니까? 알기를 원한단 말이죠. 알고 싶다는 말은 알고 있단 말입니까? 모른단 말입니까? 모른다는 의미겠죠. 이미 알고 있는데 알고 싶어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hat보다는 if가 정답이다. 왜? 애매한 상황이니까, 뭔가 불확실한 상황이니까 뭐뭐인지 아닌지 알고 싶단 말이죠. 주어가 뭐뭐 하다는 것, 이것은 뭔가 확실한 상황에 쓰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C가 답이다. 다음 마지막 3번 문제는 비동사 다음에 빈칸이니까 보어 자리죠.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또 명사절 접속사가 되겠죠. 보기에서 명사절 접속사가 아닌 것은 없지만 일단 if는 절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If는 명사절 접속사를 이끌긴 하지만 주어 자리, 보어 자리, 그리고 전치사 뒤에 쓸 수 없다 했죠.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만 쓸 수 있다. A, B, D 중에 답인데, 자, 빈칸 뒤에 절이 이게 주어고 동사고 popular라는 형용사가 보어 역할을 하고 있죠. 자, 문법적으로 완전한 절이기 때문에 명사절 접속사 what 삭제, 불완전한 절 앞에서는 what 삭제하고 A와 D 중에 답입니다. 그런데 이제 자, that은 조금 전에 뭐라 했습니까? 뭔가 확실한 사실을 나타내는, 뭔가 명백한 사실을 나타낸다 했죠. 주어가 뭐뭐 하다는 것, 명확한 사실을 정의할 때 씁니다. Whether 이거는 주어가 뭐뭐인지라는 뜻으로서 뭔가 불확실한 사실, 뭔가 애매한 상황을 나타냅니다. 주어가 the question, 의문점, 질문 이런 뜻이죠. In the air, 공기 중에 있는 의문점, 질문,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떠돌고 있는, 떠도는 의문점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떠도는 의문점, 이번 가을에 그 의문점은 새로운 소유의 음반이 인기가 많을 것이다 라는 문장이 나왔죠. 의문점이 떠돌고 있단 말은 뭔가 상황이 애매하고 불확실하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뭐뭐인지라는 뜻을 가진 D가 답이다. 해석을 하면은 이번 가을에 떠돌고 있는 의문점은 새로운 소유의 음반이 인기가 많을지 인기가 없을지 그게 의문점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정답은 whether가 답이다. 자, 명사절 접속사 아주 중요한 파트니까 반드시 복습하시고 영어 문법에서 토익을 공부하면서 문법을 공부할 때 동사와 접속사 파트가 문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양대 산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접속사 파트가 제대로 정리되지 않으면은 독해를 하는 데 있어서 문장 구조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어려움이 생기기 때문에 이 접속사 파트 반드시 열심히 해가지고 자기 것으로 만들어 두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